사람은 어느새 숨이 가쁜 존재가 됩니다. 젊을 때는 그것이 성실이라 믿었고, 중년에는 책임이라 여겼으며, 나이가 들어서는 그저 습관처럼 몸에 남아있음을 발견합니다. 아등바등. 이 말은 누군가를 꾸짖기 위해 만들어진 말 같지만, 실은 우리 스스로의 마음을 가장 정확히 드러내는 표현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는 오래도록 생각해왔습니다. 왜 사람은 충분히 가졌음에도 불안해하는지, 왜 하루를 무사히 보냈음에도 마음은 쉬지 못하는지, 왜 손에 쥔 것이 늘어날수록 생각은 더 가난해지는지를 말입니다. 젊은 날에는 몰랐습니다. 속도를 내는 것이 곧 삶을 잘 사는 일이라 여겼고, 멈추는 것은 뒤처짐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은 제게 다른 답을 건네주었습니다. 사람을 지치게 하는 것은 부족함이 아니라 끝내 가늠하지 못한 마음의 방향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돈이 많아도 마음이 불안한 이유는 아직도 마음이 얻는 쪽으로만 기울어 있기 때문입니다. 얻었음에도 안심하지 못하고 채웠음에도 비어있다고 느끼는 것은 마음이 스스로를 쉬게 하는 법을 배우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이 말은 삶을 서두르라는 뜻이 아니라 아등바등 살기에는 너무 아깝다는 의미에 가깝습니다. 하루를 더 얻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하루의 마음을 잃지 않는 일이 더 중요하다는 뜻입니다. 이 글은 무엇을 더 가지라고 권하지 않습니다. 어디로 더 나아가라고 재촉하지도 않을 것입니다. 다만 조심스레 묻고자 합니다. 지금까지의 삶에서 당신의 마음은 과연 몇 번이나 제자리에 머물렀는지. 이 질문 앞에서부터 오늘의 사유는 비로소 시작됩니다. 사람들은 흔히 이렇게 말합니다. 가만히 있으면 불안해집니다. 그러나 제가 오래 지켜본 바로는 사람을 더 불안하게 만드는 것은 가만히 있음이 아니라 가만히 있지 못하는 마음이었습니다. 마음이 늘 바쁜 사람은 실은 늘 결핍 속에 살고 있습니다. 이미 충분히 갖추었음에도 마음 한켠에서 계속해서 무언가를 요구합니다. 더 해야 한다고, 더 벌어야 한다고, 지금의 상태로는 아직 부족하다고 말입니다. 이 바쁨은 대부분 외부에서 시작되지 않습니다. 일이 많아서가 아니라 마음이 스스로를 몰아세우기 때문에 생깁니다. 오늘을 온전히 살지 못한 채 내일의 걱정을 오늘로 끌어당기고 이미 지나간 어제를 다시 붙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저는 이것을 마음이 제 시간을 살지 못하는 상태라 부릅니다. 몸은 지금 이 자리에 있으나 마음은 늘 다른 곳에 가 있습니다. 그러니 쉬고 있어도 쉰 것이 아니고 가진 것이 있어도 가진 줄을 모릅니다. 젊은 날에는 이 상태를 미덕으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잠을 줄이고 쉼을 미루고 마음을 채찍질하는 일을 스스로의 성실함이라 여깁니다. 그러나 세월이 흐르면 알게 됩니다. 그 성실함이 마음을 얼마나 황폐하게 만들었는지를 말입니다. 바쁜 마음은 늘 계산합니다. 이 선택이 옳은지, 이 시간이 손해는 아닌지, 이 멈춤이 뒤처짐은 아닌지. 이 계산은 끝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마음이 원하는 것은 안정이 아니라 확신처럼 보이는 불안의 연장이기 때문입니다. 돈이 많아도 마음이 불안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돈은 수단일 뿐 마음을 쉬게 하는 법까지 함께 가르쳐 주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얻는데 익숙해진 마음은 얻지 않는 상태를 견디지 못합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하루를 쓸모없는 날이라 여기게 됩니다. 그러나 생각해 보아야 합니다. 과연 그 바쁨이 당신의 마음을 부유하게 만들었는지 말입니다. 제가 보기에 마음이 가난해지는 순간은 가진 것이 적을 때가 아니라 이미 가진 것을 돌아볼 틈을 잃었을 때입니다. 사람은 마음을 쉬게 하지 않으면 끝내 자신을 잃습니다. 어디로 가고 있는지는 알지만 왜 가는지는 잊어버립니다. 그때부터 삶은 점점 무거워집니다. 목적은 남아있으나 의미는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아등바등이라는 말 속에는 자기 자신을 돌아볼 여유가 없다는 고백이 숨어 있습니다. 손은 늘 무언가를 붙잡고 있지만 정작 마음은 붙잡히지 못한 채 떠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말하고 싶습니다. 잠시 멈추는 것은 삶을 포기하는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삶을 제자리로 되돌리는 일입니다. 마음이 바쁠수록 인생은 짧아집니다. 하루가 지나갔다는 기억만 남을 뿐 그 하루 안에서 마음이 머물렀던 흔적은 남지 않기 때문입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 바쁜 마음이 어디에서부터 길을 잘못 들었는지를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많은 것을 알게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상은 다릅니다. 나이가 들수록 늘어나는 것은 지식이 아니라 버려진 확신입니다. 젊을 때는 분명히 믿었던 것들이 있습니다. 이 정도면 충분하리라 여겼고 이만큼이면 마음도 따라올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세월은 조용히 묻습니다. 그것으로 마음은 편안했는가? 이 질문 앞에서 대부분은 선뜻 대답하지 못합니다. 나이가 들면 비로소 알게 되는 단 하나의 진실은 삶을 지탱하는 것은 쌓아 올린 결과가 아니라 마음을 다루는 태도라는 사실입니다. 이 진실은 책에서 배울 수 없고 타인의 말로 대신할 수도 없습니다. 직접 지쳐보고 직접 흔들려 본 사람만이 조용히 고개를 끄덕이게 됩니다. 돈은 분명 삶을 편하게 합니다. 그러나 마음을 대신 살아주지는 않습니다. 지인은 사람을 보호해 주기도 하지만 고요를 보장해 주지는 않습니다. 젊은 날에는 이 차이를 알지 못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늘 조건을 먼저 챙기고 마음은 나중으로 미룹니다. 그러나 어느 순간 몸이 예전 같지 않음을 느끼고 하루의 끝이 빠르게 다가오는 것을 체감하게 되면 사람은 처음으로 삶의 속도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이렇게까지 서둘러야 했는지, 이만큼 긴장한 채 살아야 했는지를 말입니다. 그때 비로소 보입니다. 행복했던 순간들은 대개 무언가를 얻었을 때가 아니라 마음이 덜 흔들렸던 때였다는 사실이 말입니다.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지만 마음이 조용했던 하루, 특별한 성취는 없었으나 스스로를 다그치지 않았던 시간, 그 기억들이 뒤늦게 빛을 냅니다. 사람은 나이가 들수록 삶을 단순하게 보게 됩니다. 그 단순함은 체념이 아니라 불필요한 것을 덜어낸 결과입니다. 젊을 때는 모든 가능성을 쥐고 싶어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지켜야 할 마음 하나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깨닫습니다. 아등바등 살았던 시간들을 후회로만 남기지 않는 방법은 그때의 자신을 비난하지 않는 데 있습니다. 그 또한 최선을 다해 불안을 견디며 살아온 한 시기였기 때문입니다. 다만 이제는 같은 방식으로 살지 않아도 된다는 사실을 스스로에게 허락해야 합니다. 단 하나의 진실이란 삶은 끝없이 증명해야 할 시험이 아니라 조율해야 할 마음의 흐름이라는 것입니다. 이 흐름을 놓치면 아무리 많은 것을 잃어도 삶은 늘 어딘가 어긋난 느낌을 남깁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왜 사람의 마음이 가질수록 더 불안해지는지 그 역설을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려 합니다. 돈은 원래 불안을 만들기 위해 존재한 것이 아닙니다. 필요를 덜기 위해 생겨났고 삶의 불편을 줄이기 위한 수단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돈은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도구가 아니라 마음을 끊임없이 흔드는 기준이 되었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무엇을 손에 쥐었는가 보다 무엇을 기준으로 삼고 있는가에 따라 달라집니다. 돈을 기준으로 삶을 재기 시작하면 마음은 쉬지 못합니다. 기준은 늘 움직이고 비교는 끝이 없기 때문입니다. 돈이 적을 때의 불안은 대체로 구체적입니다. 무엇이 부족한지 알 수 있고 어디를 채워야 하는지도 비교적 분명합니다. 그러나 돈이 많아질수록 불안은 오히려 막연해집니다. 잃을까 두렵고 지금의 상태가 언제까지 유지될지 알 수 없으며 이미 가진 것이 충분한지 아닌지조차 판단하기 어려워집니다. 이때 마음은 자꾸만 바깥을 살핍니다. 자신보다 더 가진 사람, 더 여유로워 보이는 삶, 더 안정된 미래를 가진 듯한 모습들. 이 비교는 마음을 고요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의 삶을 언제든 무너질 수 있는 상태로 느끼게 합니다. 돈이 마음을 불안하게 만드는 방식은 이렇듯 조용하고 은근합니다. 부족을 채워주기는 하지만 만족을 가르쳐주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마음은 채워진 뒤에도 계속해서 묻습니다. 이 정도로 충분한가? 이 질문이 사라지지 않는 한 마음은 결코 놓이지 않습니다. 저는 오래 생각해 보았습니다. 과연 마음이 편안했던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았는지를 말입니다. 그들은 대개 돈이 많아서가 아니라 돈이 삶의 중심이 아니었기 때문에 비교적 고요했습니다. 필요를 넘어서 마음을 증명하려 들지 않았고 가진 것으로 자신을 설명하지 않았습니다. 사람은 돈으로 삶의 조건을 정리할 수는 있지만 삶의 의미까지 정리할 수는 없습니다. 그럼에도 많은 이들이 의미의 빈자리를 돈으로 채우려 애씁니다. 그 결과 마음은 더 복잡해지고 삶은 더 무거워집니다. 아등바등 살아온 시간 속에는 대개 이런 착각이 숨어 있습니다. 조금만 더 가지면 마음이 편해질 것이라는 믿음입니다. 그러나 실제로는 조금 더 가질수록 마음은 더 많은 것을 요구합니다. 그 요구는 끝이 없고 그래서 인생은 점점 짧게 느껴집니다. 돈이 문제라기보다 돈을 대하는 마음이 문제입니다. 돈이 있어도 불안한 이유는 아직도 마음이 밖에서 안정을 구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마음이 스스로를 붙잡지 못하면 아무리 많은 안전장치를 쌓아도 불안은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제 다음 장에서는 이 불안을 잠시 내려놓고 삶의 속도를 늦추었을 때 비로소 보이기 시작하는 것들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사람은 쉽게 멈추지 못합니다. 멈추면 뒤처질 것 같고 멈추면 무언가를 잃을 것 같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정작 잃고 있는 것은 멈추지 못하는 동안 조용히 사라지고 있는 자기 마음입니다. 저는 오랜 세월을 지나며 이 사실을 여러 번 확인했습니다. 삶이 가장 선명하게 보였던 순간은 앞으로 나아가던 때가 아니라 잠시 걸음을 멈추었을 때였습니다. 그때 비로소 그동안 무엇을 향해 달려왔는지, 무엇을 너무 쉽게 지나쳐왔는지가 차분히 드러났습니다. 멈춘다는 것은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닙니다. 다만 더 이상 자신을 몰아붙이지 않겠다는 선택입니다. 오늘 하루쯤은 결과를 만들지 않아도 괜찮다고, 아무런 증명을 하지 않아도 존재로서 충분하다고 스스로에게 허락하는 일입니다. 사람은 바쁠수록 삶을 크게만 보려 합니다. 성과, 성취, 변화, 다음 단계. 그러나 멈추었을 때 보이는 인생은 대개 아주 작고 조용합니다. 아침의 공기, 저녁 무렵의 빛, 아무 이유 없이 고요해지는 순간들, 이 작은 장면들이 마음을 단단하게 지탱해 줍니다. 젊을 때는 이런 순간들이 하찮게 느껴집니다. 그러나 나이가 들수록 이 조용한 시간들이 삶의 중심이었음을 깨닫게 됩니다. 아등바등 살아온 날들 속에서도 사람을 버티게 한 것은 큰 성공이 아니라 잠깐의 평온이었기 때문입니다. 멈추면 두려움이 먼저 올라옵니다. 이대로 괜찮은지, 다시 바빠져야 하는 것은 아닌지. 그러나 그 두려움은 대개 오래 머물지 않습니다. 마음이 스스로의 호흡을 되찾으면 불안은 생각보다 빠르게 가라앉습니다. 불안은 늘 지나치게 앞서가는 마음에서 생기기 때문입니다. 멈추었을 때 사람은 비로소 자신의 삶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무엇을 위해 애써왔는지, 어디서부터 무리해왔는지, 어떤 순간에 마음이 상했는지, 이 관찰 없이 삶은 계속 같은 방향으로만 흘러갑니다. 설령 그 방향이 자신을 지치게 한다 해도 말입니다. 인생이 짧다고 느껴질수록 멈춤은 더 필요합니다. 속도를 줄이지 않으면 시간은 늘 도망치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그러나 마음이 머무를 자리를 만들면 하루는 생각보다 길어지고 삶은 조금 덜 급해집니다. 아등바등 살지 않아도 인생은 충분히 깊어질 수 있습니다. 그 깊이는 얼마나 많은 일을 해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자주 자기 마음을 놓치지 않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장에서는 이 모든 사유를 거쳐 어떻게 하루의 마음을 정리하며 살아갈 수 있는지에 대해 이야기하려 합니다. 평정은 타고나는 것이 아닙니다. 성격이 차분해서도 아니고 환경이 순탄해서도 아닙니다. 평정은 하루하루의 마음을 어떻게 다루었는지가 차곡차곡 쌓여 만들어진 결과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평정을 아무 일에도 흔들리지 않는 상태로 오해합니다. 그러나 그런 상태는 인간에게 거의 불가능합니다. 삶은 늘 변하고 마음은 그 변화에 반응합니다. 평정이란 흔들리지 않는 것이 아니라 흔들린 뒤에 제자리로 돌아오는 힘에 가깝습니다. 이 힘은 크게 결심한다고 생기지 않습니다. 아주 사소한 태도에서 비롯됩니다. 오늘 하루를 지나치게 몰아붙이지 않는 일, 모든 일에 즉각적인 답을 내리려 하지 않는 일, 마음이 불편해질 때 그 이유를 조용히 살펴보는 일, 이런 작고 느린 선택들이 마음을 단단하게 만듭니다. 사람은 흔히 삶을 바꾸려 듭니다. 환경을 바꾸고 조건을 바꾸고 자신을 다른 사람처럼 만들려 합니다. 그러나 평정은 삶을 바꾸는 데서 오지 않습니다. 삶을 대하는 태도를 바꾸는 데서 옵니다. 아등바등 살아온 사람일수록 이 태도는 낯설게 느껴집니다. 쉬는 법을 몰랐고 느슨해지는 것을 두려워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평정은 느슨함이 아니라 과도한 긴장을 내려놓는 일입니다. 그 차이를 이해하는 순간 삶은 조금 다른 결을 띠기 시작합니다. 평정을 닦는다는 것은 매 순간을 잘 살겠다는 다짐이 아닙니다. 오히려 잘 살지 못한 순간에도 자신을 함부로 대하지 않겠다는 약속에 가깝습니다. 실수했을 때, 뒤처졌다고 느낄 때, 마음이 어두워질 때에도 그 상태를 억지로 밀어내지 않고 그저 지나가도록 두는 일입니다. 이 태도는 삶을 느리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불필요한 소모를 줄여줍니다. 마음을 다그치느라 쓰던 힘을 비로소 삶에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그때부터 하루는 조금 덜 지치고 조금 더 명료해집니다. 돈이 많아도 불안한 사람과 크게 가진 것은 없어도 마음이 안정된 사람의 차이는 여기에 있습니다. 무엇을 가졌느냐가 아니라 자기 마음을 어떻게 대하고 있느냐입니다. 마음을 늘 채찍질하는 사람은 결코 편안해질 수 없고, 마음을 돌볼 줄 아는 사람은 적은 조건 속에서도 고요를 발견합니다. 평정은 삶의 끝에서 갑자기 주어지는 선물이 아닙니다. 오늘 하루를 조금 덜 조급하게 보내는 선택, 지금의 나를 조금 더 존중하는 태도, 이것들이 쌓여 언젠가 돌아보았을 때 그래도 괜찮은 삶이었다라고 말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이 모든 이야기를 한 사람의 하루로 모아 조용히 마무리하고자 합니다. 하루는 생각보다 많은 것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루에게 너무 많은 의미를 얹을 뿐입니다. 반드시 잘 살아야 하고 무언가는 이루어야 하며 어제보다 나아가야 한다는 생각들. 이 생각들이 하루를 무겁게 만듭니다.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하루는 그저 흘러가기를 원합니다. 아침이 오고 낮이 지나고 저녁이 되면 자연스레 어두워집니다. 그 흐름 속에서 마음까지 늘 긴장할 필요는 없습니다. 아등바등하지 않아도 괜찮은 하루란 특별한 일이 없는 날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해야 할 일이 있어도 책임이 있어도 마음까지 조급해하지 않는 하루를 뜻합니다. 몸은 움직이되 마음은 스스로를 몰아세우지 않는 상태. 그것이 가장 현실적인 평정입니다. 이런 하루를 살기 위해 삶을 크게 바꿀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하루를 시작하며 이렇게 마음속으로 말해보면 충분합니다. 오늘 하루쯤은 내 마음을 너무 재촉하지 않겠습니다. 이 한 문장이 하루의 결을 바꿉니다. 사람은 늘 자신에게 엄격합니다. 남에게는 괜찮다고 말하면서도 자기 마음에는 쉽게 용서를 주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루가 끝날 무렵 몸보다 마음이 먼저 지쳐버립니다. 아등바등이라는 말은 이렇게 자기 자신을 놓아주지 못한 시간의 흔적입니다. 그러나 인생은 끝없이 다그쳐서 완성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조금 느슨해진 마음 속에서 비로소 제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때 사람은 지금의 삶이 전부 잘못된 것이 아니었음을, 다만 너무 급했을 뿐이었음을 알게 됩니다. 아등바등 살지 않아도 하루는 흘러가고 인생은 계속됩니다. 그 사실을 받아들이는 순간 마음은 한결 가벼워집니다. 놓아도 되는 것을 비로소 놓을 수 있게 되기 때문입니다. 인생은 생각보다 짧습니다. 그래서 더 많이 가져야 하는 것이 아니라 더 자주 마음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아등바등 살다 가기에는 이 삶은 너무도 섬세하고 너무도 쉽게 지나가 버립니다. 나이가 들어 깨닫는 단 하나의 진실은 이것입니다. 삶을 지켜주는 것은 끝없는 성취가 아니라 자기 마음을 함부로 쓰지 않는 태도라는 사실입니다. 돈이 많아도 마음이 불안한 이유는 아직도 삶을 증명하려 하기 때문이고, 마음이 편안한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을 입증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늘 하루를 돌아보며 묻고 싶습니다. 당신은 너무 애쓰고 있지는 않았는지, 이미 충분한 자신을 계속해서 부족하다고 몰아붙이고 있지는 않았는지 말입니다.
인생은 조금 덜 아등바등 살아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그럴 때 비로소 삶은 제 속도를 되찾고 마음은 제자리를 찾습니다. 이 글이 무언가를 더하라는 말이 아니라 오늘만큼은 조금 내려놓아도 괜찮다는 조용한 허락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것이면 충분합니다.